천구백사십사 년 사르트르의 희곡 닫힌 방은 지옥은 타인이다 라는 충격적 명제를 탄생시켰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사르트르는 전후 프랑스 지식사회에서 인간의 고립을 주제로 삼았는데 이 방은 그 상징적 공간입니다. 어두운 벽과 흩어진 원고 더미는 창조적 고독과 정신적 혼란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당시 파리 인텔리들은 이런 공간에서 자유와 책임의 무게를 고민했죠. 통계에 따르면 천구백사십오 년 프랑스의 삼십칠 퍼센트가 극심한 고립감을 호소했습니다. 사르트르는 갑작스러운 인간관계가 주는 불편함을 철학적 문제로 제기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프랑스인들은 전쟁으로 인해 하루아침에 낯선 사람들과 동거해야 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강제 공동생활 시 평균 육십팔 퍼센트가 타인의 시선으로 인한 불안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방문자의 트렌치코트와 여행 가방은 전후 유럽의 디아스포라, 흩어진 사람들을 상징합니다. 사르트르의 연인 보부아르는 타인의 존재가 자아의 균열을 만든다고 기록했죠. 사르트르는 타인의 시선이 나를 객체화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조사에 따르면 프랑스인의 오십이 퍼센트가 타인의 평가에 시달린다고 응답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초상화는 사회가 부여하는 정체성을 상징합니다. 실존주의 치료사 롤로 메이는 우리는 타인이 생각하는 자신의 모습과 끊임없이 싸운다고 분석했죠. 당시 유행한 헤겔의 주인 노예 변증법도 이 관계를 예견했습니다. 방문자의 냉소적 미소는 사회적 억압의 메커니즘을 드러냅니다. 사르트르는 인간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만 자신을 정의할 수 있다는 역설을 남겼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연구에서 전쟁 경험자 칠십삼 퍼센트가 고립보다 공존을 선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복도는 현대 사회의 불가피한 연대를 상징합니다. 정신분석학자 라캉은 우리의 욕망은 타인의 욕망을 통해 구성된다고 설명했죠. 보부아르의 제이의 성도 이 시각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림자의 분열은 다층적 자아를 나타내며 사르트르 철학의 핵심인 자유에 대한 책임을 묻습니다.